아, 예, 반갑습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제일 예쁘신 분들은 이 자리에 다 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 두 번에 걸쳐서 우리 아이의 행복한 책 읽기 지도를 어떻게 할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근데 예, 이번 시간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에게 행복한 교육을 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중심에 놓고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좋은 걸 많이 알고 가도 마음속으로 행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교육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아이가 학교 갔다 왔습니다. 엄마 학교 들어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그럼 엄마 기분 좋으면, 그래 우리 딸 어서 들어와라. 아이고 엄마가 얘 하루 종일 너 보고 싶어서 혼났어 얘. 이러는 날도 있어요. 그런데 엄마가 속상하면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그래 들어와라. 아이 그 옷 꼬라지는 그게 뭐야. 어디다가 빠져다가 이제 들어왔어? 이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무엇을 알고 있는가 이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어떤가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릇 부모된 자 행복할 의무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는 행복해 죽겠다 그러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난 너무 행복했다. 예, 한 분, 두 분, 세 분, 예, 한 다섯 분쯤 고맙습니다. 이분들은 득도를 하셨거나 지능지수가 낮거나 둘 중에 하나? <laughs> 네. 아마 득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생 자체는 고해래요. 인생은 고통의 바다에 핀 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십자가를 하나씩 지고 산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큰 십자가를 지고 평생을 허위허위 살았어요. 겨우 죽어서 하느님 만났어요. 막 항의했습니다. 하느님, 저는요 십자가가 너무 커갖고 평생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은 누구나 십자가를 지고 사는 법이니라 그러셨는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는데 십자가가 조그맣더래요. 그래서 저 사람 건 조그맣잖아요 그랬대요. 그랬더니 바꿔줘 볼래? 그러시더래요. 네 하고 바꿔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 건 청동으로 만들어졌대죠.
탈무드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람들이 지게에다가 항아리를 얹어놓고 자기 고통을 거기다 다 지고 인생길을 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랍비에게 막 항의를 했어요. 랍비님, 우리 이거 항아리 너무 무거워서 못 가겠어요. 그러니까 랍비가 그럼 좋다. 그 너 항아리 속에 있는 고통의 정체를 밝히고 내려놓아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이제 다 내려놓습니다. 저 있잖아요. 펀드 샀는데요. 반토막 났어요. 저는요, 대출사가 해갖고 집 샀는데요. 집값이 떨어져서 못 살겠어요. 저는요, 인간이 바람을 다섯 번째 피워요. 속상해 죽겠어요. 뭐 우리 애들이 공부를 너무 못해. 막 내려놓았습니다. 항아리가 산더미처럼 쌓였죠. 그래서 이제 다시 가야 되는데 이제 랍비가 그러는 거예요. 이걸 그냥 두고 갈 수는 없으니까 각자 가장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지고 가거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은 모두 지꺼 짊어지더래요. 그게 인생이더라. 그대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고 하늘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없는 처지라면 그대의 인생길은 비포장 도로처럼 울퉁불퉁할 수밖에 없다. 수많은 장애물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의 장애는 하나의 경험이고 하나의 경험은 하나의 지혜다. 명심하라. 모든 성공은 장애물 뒤에서 그대를 기다리고 있다. 박수 쳐도 괜찮아요. 이렇게 훌륭한 이야기를 제가 직접 한 게 아니라 이외수 선생님이 하학하학이라는 책에 써주신 것을 제가 전달했어요. 이게 인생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기본으로 행복하지 않은데 행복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행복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행복해지는 지름길 몇 가지만 이번 시간에 짚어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많이 웃어라입니다. 웃어라. 근데 여러분, 모든 강사분들은 다 웃어라 이야기를 다 하세요. 그렇죠? 뭐 황수관 박사님도 웃어라 그러고 누구도 웃어라, 저도 웃어라. 왜 그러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잘 안 웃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사람은 나이 먹을수록 웃을 일이 없어져요. 제가 애기한테 가서 롤롤롤 애기가 웃습니다. 어른한테 가서 롤 얻어 맞습니다. 그죠? 제가 교사 직무연수를 제일 많이 하는데 그중에 제일 좋아하는 직무연수는 일정교사 연수예요. 일정연수란 교사가 된 지 삼 년 차 내지 오 년 차 되신 분들의 재교육 프로그램이에요. 여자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연세들이 높지 않으시니까 많이 잘 웃어주십니다.
반면에 제일 어려운 강의는 교감 자격 연수. 아주 힘듭니다. 어르신들이고 남자분들이시라요. 잘 안 웃으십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은 운칠기삼이래요. 아, 적지 마세요. 이건 고스톱 용어야. <laughs> 고스톱 칠 때 운칠기삼 그러잖아요. 기술이 삼십 퍼센트에 운이 칠십 퍼센트다. 우리 인생이 그렇대요. 그런데 그 내가 죽을 뻔했는데 살아났다. 이건 하느님이 주신 운이에요. 그러나 일을 하는데 잘 안 될 일이 풀어진다, 이런 건 사실은 사람이 주는 운이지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때 운이라고 하는 것은 대인관계 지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인관계 지능의 첫 번째는 뭐냐? 웃어라예요. 웃어라. 근데 여러분, 웃을 때 웃는 건 나도 할 수 있거든요. 어떤 할머니가 빨간불인데, 신호등이 빨간불인데 건너오셨어요. 그러니까 교통경찰관이 기다리다가 붙잡았어. 아이고 할머니, 저 빨간불인데 이렇게 건너오시면 어떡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 아이고 내가 못 봤어, 내가 못 봤어 그러시더래요. 아니 빨간불이 저기 있는데 뭘 못 보셔요? 그랬더니 아니 경찰관 아저씨를 못 봤어. 자, 이렇게 우스운 이야기 있을 때 웃는 건 나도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내가 나사 빠지지 않고 안 웃을 때 웃을 수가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아이들이 나를 미치게 할 때 웃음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죠? 그죠? 화가 막 치밀어 오른다. 그런데 안 웃을 때도 웃어라. 그런데 어떻게 웃을 수가 있는가? 비결을 하나 가르쳐 드려요. 자, 여러분, 윗니 여덟 개 한번 보여보세요. 윗니 여덟 개. 배째라 하지 마시고 한번 보여요. 자, 옆에 분하고 다섯 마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로 웃을 일이 아닌데 웃어졌죠. 그죠? 자, 그럼 아이들이 나를 미치게 할 만큼 화가 난다. 그럼 제일 먼저 뭘 떠올려? 윗니 여덟 개. 니네 때문에 엄마가 속상해 죽겠다. 제가 코미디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윗니 여덟 개를 보이는 표정으로는 화내는 목소리를 낼 수 없는 게 인간의 구강구조래요. 여러분, 스폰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실험했어요. 죽여버릴 거야. 안 돼요. 화 안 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아이들 때문에 화가 난다. 윗니 여덟 개를 보이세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버럭 소리 지르고 버럭 화내고, 이게 다 정신병이라네요. 아, 큰일 났어. 우리 모두 정신병자야. 그죠? 인디안 어떤 마을에 골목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게 너무 싫었어요. 나무에다가 막 이제 저주를 퍼부어. 너 때문에 우리가 지나다니기 너무 힘들어. 너 없으면 좋겠어. 이랬대요. 한 달 만에 나무가 고사했대요. 나무도 그럴진데 하물며 사람의 아기에게 소리 지르지 마세요.
아이들은 생각보다 자존심이 강한 존재야. 그리고 아이들은 생각보다 두려움이 많은 존재고요. 아이들은 생각보다 마음의 실금이 잘 가는 존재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소리 지르지 말아라. 아시겠죠? 오늘 이야기 다 잊어버리셔도 소리 지르지 말아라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발 아침에 아이 깨울 때 조폭으로 좀 깨우지 말아요. 이거 우리는 뒤에 조직만 없지 조폭 두목이야. 빨리 일어나 안 일어나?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랬어? 일찍 자라 그랬어 안 했어? 그냥 밤 두 시까지 네이트온인가 무식개인가 그걸 뭐 하려는 거야 도대체. 엄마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 이러면서 막 정신없죠, 그죠? 그렇게 깨우지 말아라. 아이들이 여러분 슬하에서 여러분이야 그 아이를 깨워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아이들은 금방 어른이 되고 금방 내 품을 떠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깨우느냐? 그냥 궁뎅이도 만지고 볼딱지도 만져주고 깃밥도 만지고 이러면서 닭살로 깨워라. 아시겠죠? 많이 웃어라. 웃으실 수 있겠죠? 안 웃어도 웃어라. 이렇게 윗니 여덟 개를 보이면 웃어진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긍정으로 생각하자. 항상 긍정으로. 그 동네에 누구랑 놀아도 되는데 놀지 말아야 될 사람 한 사람 있어요. 누구냐? 부정병 환자. 그 사람은 누구든지 그 사람 입에만 오르면 다 나쁜 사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제 이백칠 호 엄마 봤어? 아우 초록색 원피스 입었는데 왜 이렇게 촌스러워 이러는 사람. 아우 지가 사줬어요. 그죠? 그리고 다솔이 엄마 어머니 회장 또 됐다면서 어우 그 나서기 되게 좋아해 그래요. 그럼 네가 해봐라. 그럼 나 못해 이러는 사람. 그런 사람은 부정병 환자예요. 오늘도 있었어. 오늘 기독교 방송에 강의 있다는데 나 그거 들으려고 그거 뭐하러 들어 이런 사람 있었죠. 놀지 마세요. 부정병 환자. 여러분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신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의 두뇌는 일 대 십칠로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한번 하면 부정적인 생각이 열일곱 번 떠오른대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아 우리 남편이 고가한 대작은 아니지만 성실하고 애들 건강하고 아유 요만한 집이라도 한 채 있고 이만하면 됐지 뭐 이런 생각은 한번 떠오른다면 열일곱 번은 내 인생 망한 건 인간 만난 거야. 그때 내가 주유소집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왜 박씨네로 왔는지 발등을 찍는다. 이런 생각 열일곱 번 드는 거래요. 그건 여러분이 특별히 불행에 빠져서가 아니라 인간의 두뇌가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더라. 그래서 여러분 자꾸 자꾸 긍정으로 생각하라. 그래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너 입 밖으로 행한, 아니, 너 입 밖으로 내놓은 대로 행해지리라. 이런 말 아주 무서워요. 어떤 사람이 나는 너무 불행해, 너무 불행해 그랬더니 신이 그러셨대요. 그래, 불행이 뭔지 알게 해주마 그랬대죠.
어떤 사람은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그랬더니 그래, 행복을 맛보게 해주마 그랬대요. 그래서 자꾸자꾸 긍정으로 긍정으로 생각하십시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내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 내가 하는 게 그렇지, 이런 생각은 조금 더 하지 마세요. 있잖아요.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지름길, 그 방법 가운데 하나는 지잘난 맛에 사는 거예요. 그쵸? 그걸 뭐 잘난 척, 나 혼자 생각하면 얼마나 스스로 잘났어요? 자꾸 긍정으로 긍정으로 내 모습을 키워가자. 세 번째는 아이를 믿어라예요. 아이를 믿어라. 누구를 믿어요? 아이를 믿어라. 이게 세 번째 우리가 행복해지는 지름길인데요. 아, 우리 아이가 일곱 살에 학교를 들어갔어요. 일곱 살 학교를 들어갔는데 요새는 일곱 살이 학교 안 늦죠? 왜 안 넣어요? 예, 뒤처질까 봐. 근데 진짜 뒤처집디다. 받아쓰기를 날마다 사십 점 받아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집안이 사십 점하고 너무 친한 거야. 얘보다 일곱 살 위에 사촌형이 있는데 그 아이도 날마다 사십 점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맨날 사십 점 받아오니까 저희 시숙님 그, 그, 그 아이 아빠께서 이제 서울대학 <laughs> 나오셨는데 자존심이 좀 상하셨어. 그러니까 애한테 그랬어. 너 한 번만 더 사십 점 받으면 이제 나 이제 니네 아빠 안 해. 그러셨거든요. 그 다음날 아빠가 회사 갔다 오니까 애가 막 뛰어나오더니 아저씨 안녕하세요 하면서 <laughs> 그 집안이 뒤집어졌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아이가 사십 점을 늘 받아오다가 어느 날 육십 점을 받아왔어요. 너무 신나는 거야. 그래갖고 막 제가 기분 좋아했더니 우리 아이가 엄마를 한심하다는데 보면서 엄마 이거는 백 점 맞는 애도 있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얘가 둘째고 위에 큰아이가 딸아이가 있었어요. 큰아이가 팔십 점 받아오면 전 머리 싸매고 누웠어. 어떻게 내 딸이 두 개를 틀리냐? 근데요, 둘째는요 육십 점만 받아와도 신나더라고요. 여러분, 애는 둘째처럼만 키우면 돼요. 둘째는 밥만 주면 돼. 셋째, 밥도 안 줘도 돼. 지가 알아서 먹어. 그 녀석이 더 잘 돼요. 그죠? 예. 그런데 아, 우리 아이가 이제 육십 점을 받아 제가 신나 했는데 수학 시험을 봤습니다. 다음을 읽어보시오 하는 시험이에요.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된 거를 한글로 삼십육 이렇게 써야 되는 시험 문제인데 이걸 못 써갖고 틀려갖고 왔어요. 그래서 왜 이걸 못 썼어? 그랬더니 우리 아들 왈 읽었대요. 이 시험 문제가 잘못됐죠. 다음을 읽고 소리 나는 대로 쓰시오 그래야 되는데 다음을 읽어보시오 그러니까 우리 아들 읽잖아요.
그래서 삼십육 이렇게 읽었니? 그랬더니 또 아니래요. 간이 툭 떨어져. 그럼 어떻게 읽었어? 그랬더니 선생님이 시험 볼 때는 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된다 그래서 삼십육 이렇게 읽었대. 그리고 학교처럼 이렇게 집단성을 가지는 교육은 아, 이렇게 체계를 가지지 않으면 진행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시험을 볼 때도 그 답이 정답이 아닌 게 아니라 체계 안에 못 들어온 것일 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 높은 산에 올라가면 동네가 어떻게 보일까요? 이런 시험 문제 있었어요. 체계 안에 답은 집들이 작게 보이고 멀리까지 보인다. 이게 답이었어. 근데 우리 아이 구름에 가려서 안 보인다 이렇게 써. 이게 틀렸습니까? 안 틀렸거든요. 다만 체계 안으로 못 들어왔어요. 이렇게 아이의 상상력이 체계를 넘어서는 답들이 요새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것들이 있지요. 곤충을 삼 등분하면 머리, 가슴, 배로 나뉜다. 이건데 어떤 녀석 죽는다 이렇게 썼어요. 그 말 안 틀려요. 더 재미있는 건 이제 옆집 엄마가 떡을 갖고 오셨어요. 아이가 그걸 받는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 상황에서 가장 올바른 인사법은 이랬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어떤 녀석 이렇게 썼죠. 뭘 이런 걸 다. 근데 이게 틀렸습니까? 근데 사실 어찌 보면 그 말이 정답일 수 있어요. 여러분 옆집 엄마가 떡 갖고 왔는데 어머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안 받죠. 어머 뭘 이런 걸 다 이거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의 상상력이 체계를 넘어서지요. 그런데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삼 학년이 되어서는 또 이런 시험을 봤어요. 어, 다음 글을 읽고 중심 문장을 찾아보시오. 이런 문제예요. 여러분 중심 문장 찾기 많이 하죠? 보통 두괄식은 제일 앞에 있거나 미괄식은 제일 끝에 있잖아. 우리 아이 항상 중심 문장을 찾아옵니다. 중심 문장. 이 문장의 행수가 짝수행이면 중심 문장이 없어요. 홀수여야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아이가 이렇게 독창적이고 창의적으로 생각하는데 남의 집 애가 그러면 우리 굉장히 즐겁고 유쾌하게 웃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 아이가 저래 갖고 오면 엄마들이 너무 슬프죠. 그죠? 중학교 갔습니다. 반에서 십오 등쯤을 했어요. 그런데 그, 그때 십오 등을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뭐냐? 그때는 한 반에 육십 명인데 우리 아이가 다닐 때는 삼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등이 몇 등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특목고니 뭐 이런 데는 꿈도 못 꾸고요. 그냥 남녀공학이 아닌 학교 배치받기만을 바랬어요. 왜냐하면 요즘에 딸들이 너무 똑똑해. 그래서 남녀공학을 가면 딸들이 일 등에서 이십 등까지 다 차지하는 거예요. 아들들은 힘을 못 써. 그래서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상처받지 마세요. 딸 둘에 아들 하나 있으신 분이 금메달이래요. 그리고 딸 둘 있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은메달 따셨어요. 딸 하나 아들 하나 손 들어보세요. 동메달 따셨어요. 아들만 둘은 손 들지 마세요. <laughs> 그냥 방법이 있어요. 딸 낳을 때까지 낳으시면 된대. 제가 이랬더니 어떤 분이 저한테 메일 쓰셨어. 안 그래도 아들만 둘밖에 없어서 속상해 죽겠는데 그렇게 편 가르실 겁니까? 상처받지 마세요. 웃자고 한 얘기니까. 근데 어쨌거나 딸들이 너무 똑똑하잖아요. 아, 진짜 우리 아들 일 학년 때 중요한 이야기 하나 빠뜨렸어. 그 딸이 얼마나 똑똑하냐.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직 중학교 가지 말고 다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 아이가 소원이 있었는데 뭐냐. 선생님 심부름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담임 선생님이라면 심부름을 똘똘한 녀석 시키시겠어요? 띨띨한 녀석 시키시겠어요? 좀 똘똘은 해야 심부름말 군번이 오잖아요. 우리 아이는 띨띨하니까 심부름말 군번이 안 와. 맨날 엄마 민지 알아? 응, 안다. 김민지는 선생님 심부름 두 번 했는데 어떻게 해야 심부름해? 이런 거 맨날 와서 물어봐요. 안 되겠다 싶어서 선생님 찾아가서 선생님 우리 아들 심부름 좀 한번 시켜주세요. 선생님 막 웃으시면서 그러겠노라 그랬어. 그 다음날 애가 입이 귀에 걸려갖고 왔어요. 엄마 오늘 나 오늘 심부름했다 하고 왔어요. 마음속으로 아, 선생님이 내 부탁을 들어주셨구나 그렇게 하면서 그래 무슨 심부름 했니? 그랬더니 엄마 김민지 알지? 응, 안다. 그 똑똑한 여자애. 응. 선생님이 김민지한테는 무슨 종이 주시면서 일 학년 사반 갖다 드리고 오너라. 그리고 나한테는 한모야 너도 같이 갔다 와라. 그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제 중학교로 갔단 말이에요. 그 고등학교 갈 참인데 이제 그 공부가 안 되니까 그냥 남학교 떨어지기를 바랬어. 다행히 남자아이들만 다니는 고등학교에 배치를 받았어요. 전교 사백 명 중에 딱 이백 등 들어갔어요. 근데 여러분 사백 명 중에 딱 이백 등 해보신 분 계세요? 안 계시면 말씀을 하지 마세요. 그건 전교 일 등보다 하기가 더 어려운 등수야. 근데 하루는 오더니 엄마 우리 학교는 전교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학교에서 등록금을 전액 장학금으로 내준대 그래요. 그래서 그 얘기 듣고 이백 등 하나 아들한테 네가 삼십 등 안에 들어서 장학금 타면 내가 너 반 줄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엄마 진짜야? 진짜야 엄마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분발해갖고요 전교 십 등을 해갖고 왔어요. 오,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장학금이 백육십만 원 들어왔길래 얼른 팔십만 원 줬죠. 그래서 제가 팔십만 원 이익이잖아요. 그러더니 돈 맛을 알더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전교 십 등을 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서울대학은 가겠구나 했죠. 이때 서울대학이란 서울에 있는 대학. 요새는 인서울이면 전부 서울대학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 아이가 수시 일 학기에 그 서울대학을 갔어요. 아니, 신림동 서울대학이 아니고 그, 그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을 갔어요. 근데 또 과 수석으로 갔네. 사백만 원 장학금 나왔어요. 근데 이백만 원 줘야 돼. 그건 못 주겠어. 근데 우리 아이가 다니는 학교를 왜 이렇게 학교 들어가서 술을 먹고 다닌대요? 날마다 술을 퍼요. 아주 속상해 죽겠어. 하루는 뻔선이 사줬대, 술을. 여러분, 뻔선이 뭔지 아세요? 모르시죠? 학번 선배의 준말이래요. 그걸 모르시는 거 보니까 여러분도 노화가 많이 진행되신 거야. 근데 하루는 두 시가 됐는데 애가 연락이 안 돼. 전화가 겨우 됐어요. 너 어디니? 그랬더니 병점이래요. 서울, 수원, 병점, 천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드시고 그냥 주무신 거지. 빨리 올라와. 그래 차비가 없대. 택시 타고 와. 그랬더니 오만 오천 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얼마나 속이 상해야지. 아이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청춘을 낭비하지 말아라. 지금 잘 못 살면 나중에도 잘 못 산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문자가 우리 학생한테 잘못 갔어. 우리 학생 아이 하나가 피골이 상접해갖고 선생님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아, 너가 아니야, 너가 아니야 그랬어요. 근데 그 아이가 지금 군인 갔어요. 군인 가서 그, 그 운전병으로 나라의 임무를 잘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국군장병 아저씨가 아닙디다. 국군장병 애기들이야. 보니까 얼굴에 솜털이 보송보송해요. 그래서 지금 군인 잘 가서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있는 서울이고 저 밑에 이제 그 지방에 어떤 큰 저 도서관이 있어요. 제가 어떤 도서관 관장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도서관 관장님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야. 그런데 책을 그렇게 안 읽더래요. 근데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아이가 책 안 읽으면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래도 명색이 도서관장님 아들인데 책을 안 읽으니까 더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책 좀 읽어라. 근데 중학생만 돼도 네 하고 대답만 하지 딴짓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 끝에 어떻게 했느냐? 책을 읽어주러 들어갔어요. 아이들 책은 언제까지 읽어줘야 될까요? 조금 더 쓰세요. 조금 더 쓰세요. 네, 평생. 아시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저녁마다 아이들하고 씨름을 해요. 엄마 책 다섯 권, 안 돼, 엄마 목 아파 한 권만. 그죠? 엄마 네 권 그러면 아이하고 세 권으로 협상을 하죠. 그죠? 그래놓고 우리가 얼마나 치사한 짓을 해. 너 장난감 안 치면 책 안 읽어준다. 너 동생하고 싸우면 책 안 읽어준다. 이러죠. 그죠? 근데 책을 읽어줘 본 사람은 알아. 그게 얼마나 힘든 노동인지를. 그죠?
글씨는 많고 길어. 그러면 한 권은 그럭저럭 읽어주겠어요. 두 번째부터는 여기 듬성 여기 듬성 여기 듬성 읽어줘요. 그럼 애가 듣고 있다. 엄마 왜 새콤달콤은 안 읽어? 이렇게 묻죠. 그럼 아, 이 녀석이 예사로 듣고 있는 게 아니네 싶어가지고 잘 읽어주려다가 엄마가 먼저 자. 그죠? 그래놓고 네가 글자만 알아라 글자만 알아라 그래. 근데 우리나라 이 한글 자문은 세상에서 제일 배우기 쉬운 알파벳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를 특별히 우리 현재 문화와 격리시켜 놓고 있는 거 아닌 다음에야 네 살, 다섯, 여섯, 일곱 살 정도 되면 책을 그냥 읽어요. 그죠? 글자를 읽어요. 그럼 애가 글자 읽기 시작하면 너 글자 읽을 줄 알지? 이제 네가 혼자 읽어봐 하고 혼자 읽으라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영어를요, 제가 영어를 읽으면 단어는 다 아는데 해석이 안 되는 때가 저만 있었을까요? 여러분도 있으셨죠? 어쩌면 그 아이는 지금 그런 지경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참 많겠죠. 더더군다나 얘가 큰 놈 같으면 애보개까지 시켜. 동생 책 좀 읽어줘라 하고 갖다 붙여놓고 나 한숨 자. 그리고 책 읽어주기를 빨리 졸업하려고 그래요. 그죠? 그런데 이런 시가 있어요. 내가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는 바느질거리를 내려놓고 너와 눈 맞추며 이야기할 것을. 내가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는 설거지거리를 밀어놓고 너에게 책을 읽어줄 것을. 나는 바느질할 것도 설거지할 것도 없어졌는데 너 역시 내 품을 떠났구나. 이렇게 많은 어머니들이 후회를 하시지요. 그리고 제가 이 시를 읽어드리면 많은 분들이 눈자위가 벌게지세요. 엄마들이 잘 못해준 게 생각이 나서. 그런데 문제는 강의의 약발이 세 시간이라는 데 있어. 집에 돌아가시다 다 잊어버려. 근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교육을 참 많이 받고 이래요. 그러면 이 자리는 사교육을 하라 하지 마라 이런 자리는 아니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고, 특별한 사교육을 많이 받지 않고 책 읽어주기만 통해서 자녀 교육에 성공한 케이스는 너무나 많아요. 우리는 요즘에 사교육을 뭘 시킬까가 너무나 관심이 많은데 그게 아니고 책 읽어주기만을 통해서 자녀 교육에 성공한 케이스는 대단히 많다. 그런데 우리가 자녀 교육에 성공했다 함은 첫째, 마음 따뜻하고, 둘째, 예의 바르고, 셋째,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웠을 때 우리는 자녀 교육에 성공했다고 하는 것이지, 공부 잘하고 싹